이름이 뭐예요?
데드 스트레인지?
데드 스트레인지?
네.
무섭게 생겼네.
닥터 스트레인지인데 이제 좀비가 돼가지고.
이거 얼마짜리예요?
사이즈는 40 얼마라고 저기.
오, 40 얼마? 오, 꽤 되네.
네.
가격이.
퀄리티.
스탠드가 없나?
있죠, 있어. 이게 다 이게.
와, 뒤에 저 닥터.
이게 날개 뒤에요.
뒤에 날개요?
얘 자 껴가지고.
오, 우와, 이거 날개면 멋있겠다.
이게 아마 이렇게 되는 거고요.
자석이에요?
자석은 아닌 것 같고. 이렇게 되는 거고요.
근데 얘도 가격이 꽤나, 그래도 뭐 족보가 있는 애예요, 얘도?
그쵸. 닥터 스트레인지 나왔던 영화에 나왔던 그 또 다른 닥스라 해야 되나?
얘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?
이번에 닥터 스트레인지 개봉한 그
아니, 얘는, 아, 여기 브랜드가 뭐예요?
핫토이.
아, 이거 핫토이예요?
네.
아, <laughs> 핫토이스럽지 않은 것 같아갖고. 아, 이거 핫토이 거구나.
네.
아, 여기 있네. 핫토이 써있네. 오.
뭐 이거 세워놓으면 되게 멋있겠는데? 오, 멋있다. 우와. 아, 얘는 여기 있는 거구나.
응.
이야. 그래, 이게 저런 게 많아서 좀 비싼가 보다. 오, 야, 뿌대 나네. 에?
전시 효과는 짱 되게 좋을 것 같아.
좀 저런 게 있네.